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곧 자신을 위해 하는 기도가 된다. 아내의 기도로 남편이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동시에 기도하는 아내도 생각하는 그 이상의 큰 복을 받기 때문이다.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면 남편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고 많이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 자연히 친밀감과 신뢰감이 생긴다. 남편도 변하고 아내도 동시에 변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왜 남편을 내게 주셔서 부부로 살게 하신 뜻과 계획을 알게 된다. 그러므로 더욱 남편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베드로전서 3장 1절 말씀. 1일 남편을 성령으로 새롭게 하소서. 성령에 휩싸이기 위해선 열망과 갈망함과 사모함이 있어야 한다. 월스비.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제 남편에게 오늘 무엇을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남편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안정된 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 세상 속의 번잡한 일들로 복잡해지려 할 때 하나님의 생각을 깨우쳐 주셔서 모든 결정이 주님 안에서 단순하게 하옵소서. 주님, 남편의 연약함을 도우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믿음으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베드로전서 5장 10절. 주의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 남편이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새롭게 하심으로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게 하셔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는 남편 되게 하소서. 욕심과 야망 앞에 무릎 꿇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순수한 영혼을 가진 아이 같은 남편이 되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일. 남편이 주님을 간절히 찾게 하소서. 눈물이 눈 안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막는 것처럼 성령은 우리 마음에 세상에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신다. 무디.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사람으로부터 오는 즐거움은 잠시 지나가는 바람과 같으나 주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은 영원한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 바쁜 남편의 일상이 주님을 찾고 만나는 시간을 방해하는 것이 아닌가 염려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어떤 일을 하고 있던지 남편의 곁에는 주님이 동행하고 계심을 압니다. 그런 주님께 아무 말씀도 드리지 않고 차갑게 대하는 남편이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시편 42장 1절. 남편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없이는 아무 결정도 할 수 없는 오직 주님 바라기 남편으로 살게 하소서. 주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님을 사모하는 깨어있는 남편이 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만 모든 것이 존재하고 남편의 삶의 중심점이 주님이시며 주님의 법을 전심으로 지키는 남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루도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가지지 않고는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는 남편이 되어서 인생에서의 진정한 성공을 거두는 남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일. 남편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너무 약한 것이 아니라 너무 강하다는 것이다. 오스왈드 샌더스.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남편이 스스로 주님 안에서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고귀한 형상으로 창조되었으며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주님을 위한 거룩한 포부로 가득한 남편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가장 아름다운 삶은 주님을 닮아가는 삶임을 깨닫게 하시고 온유와 사랑과 진리 가운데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음을 믿습니다. 남편의 삶에서 오직 주님이 존귀하게 하시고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남편에게 필요한 진리로 교훈하게 주셔 죄송합니다. 남편에게 필요한 진리로 교훈하여 주셔서 새롭고 거룩한 습관이 몸에 배도록 주관하여 주시고 영적인 변화의 과정이 지속되게 하셔서 날로 더욱 성숙해지게 하옵소서. 주님, 깊이 주님을 묵상하여 주님의 모습을 실천하는 남편 되도록 성령님께서 도우시옵소서. 결코 눈앞에 이 세상 일이 전부가 아니라 더 큰 나라를 향하여 가는 길목에 있음으로 알고 주님의 형상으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일. 남편의 대인관계가 원활하게 하소서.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나 스스로가 완전한 친구가 되는 것이다. 에머슨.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남편에게 넘치도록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남편이 누구를 만나든지 그 만남으로 유익을 얻게 하소서. 즐거움을 얻고 살아갈 지혜를 얻고 우정을 얻고 에너지를 얻게 하소서. 사회생활에 어려움이 생길 때 만남을 통하여 해답을 얻게 하시고 고단할 때는 쉼을 얻는 만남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남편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것을 이해하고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남편의 능력이 더욱 값지게 발휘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다른 사람이 남편을 통하여 귀한 열매 얻기를 소망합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남편과의 협력으로 10배의 결실이 있게 하시고 좋은 관계를 통하여 남편의 사회생활이 순탄하게 연결되게 하옵소서. 남편과 만나는 분들이 남편의 장점을 보게 하시며 누구와도 잘 통할 수 있는 사이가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남편의 주위에 적이 되는 사람이 없게 하시고 대인관계의 넓이와 깊이를 남편에게 필요한 만큼 채워주옵소서. 남편의 대인관계가 사회생활의 값진 보물이 되어 사용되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와 더불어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일. 남편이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제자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배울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활 방식으로 받아들이는 자이다. 마크 베일리. 남편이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남편이 어두운 길을 걷지 않고 주님께서 비추시는 빛을 따라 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지켜주옵소서. 주님, 남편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을 살도록 도우시옵소서. 범사에 주님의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단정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넘어지기 쉬운 걸림돌이 산재해 있는 세상이지만 말씀으로 무장하여 믿음으로 모든 상황을 극복하게 하시고 흐트러짐 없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드러내는 남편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에 자연스럽게 조화되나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에 상반되는 습성에 빠지지 않도록 하옵소서. 행여 믿음을 지키려는 남편의 모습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에 거슬려 보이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남편을 통하여 주님을 믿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하옵소서. 주님, 남편이 자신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기를. 로마서 6장 19절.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높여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일부터 5일까지의 기도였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은 행복한 결혼 생활에 배려와 이해는 필수이며 인내심은 가지고 다니며 언제든지 사용해야 할 덕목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